준박사 이유진 원장입니다. 오늘은 안면마비 전조증상 꼭 치료해야 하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안면마비 전조 증상이 오면 꼭 치료를 해야 하나요?
네, 꼭 치료하셔야 합니다. 전에 이제 안면마비 그 말씀드릴 때 이게 구안와사라고도 이제 표현을 하는데, 전조증상이 귀 뒤 통증 또는 이 뒤통수, 뒷목의 통증이 이렇게 한쪽에 있는 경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우리가 이제 이 현장에서 실제 이런 증상이 있으면 일반 분들은 가볍게 여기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사실 이제 일반 분들이 아시는 안면마비는요, 대부분은 말초성 안면마비에 해당합니다. 일반 분들이 이제 귀 뒤가 아파요. 그리고 뒷목이 아프고 이렇게 뒤통수 쪽이 아픈데, 보통 어, 목 디스크인가? 근데 어, 아니라고 하네. 치과의 문제인가? 아니라고 하네. 귀 안에 문제가 있나? 라고 하는데 이비인후과에서 아니라고 하네. 그러면 이럴 경우에 그 일반인 분들이 어 그러면 신경을 쓸까요? 안 쓸까요? 실제 보면 아, 아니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그럼 문제 없네? 그리고 잘 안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. 신경을 안 쓴다는 거죠. 일단은 이제 그랬을 때 그 환자분들한테 이제 설명을 드리죠. 이거 안면마비 전조 증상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치료 잘 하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말을 잘 들을까요? 잘 안 들어요. 왜 그러냐면 모두들 바쁘니까. 아우, 나 이 주 동안 지방에 출장 가야 되는데, 우리 어머니 요즘 수술하셔가지고 병원 가서 내 간호해 드려야 되는데, 애가 아파서 또 신경 많이 써야 돼서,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안 바쁜 분들이 없어요. 그 모두들 바쁘다 보니까 이 정도의 증상에 대해서 깊이 있게 생각하지 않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설명을 드려서 치료 이거 좀 하셔야 됩니다, 이 증상 없어질 때까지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열 분 중에 두 분 정도는 치료하세요. 나머지 여덟 분 정도는 개인사가 바쁘다 보니까 이렇게 놓치는 분들이 많아요. 실제 안면마비 이제 이렇게 전조 증상에 있다고 해서 이 모든 분들이 다 안면마비로 넘어가는 거는 아닙니다. 이 중에 일부가 안면마비가 되는 거죠. 또 일부는 이제 안면마비가 안 오는 거고요. 근데 문제는 어쨌든지 간에 그 일부가 안면마비가 왔어요. 그러면 이제 안면마비가 온 다음에 이분들하고 이제 오셔서 이제 여기 현장에서 상담을 이제 해보잖아요. 그러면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, 열 분 중에 여덟 분 정도는 아, 나 안면마비 오기 전에 귀 뒤가 아팠다, 이 얘기를 다들 하십니다.
그러면 상담을 하고, 아, 그 안면마비 전조 증상이었는데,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, 아, 내가 그때 이 귀뒤가 아팠을 때, 아, 열심히 치료했어야 되는데, 그러면 내가 이거 안 걸렸을 텐데 라고 모든 분들이 후회한다는 말씀을 하세요. 그렇지만 실제 이제 일반적으로 다들 의사, 한의사가 아니니까, 일반인 분들이니까 자기가 이제 귀뒤가 이렇게 아프다라고 했을 때 이게 안면마비 전조 증상인지 아시는 분들이 별로 없잖아요. 게다가 이렇게 아팠을 때도 내가 안면마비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은 건지 중간 정도 되는 건지 그 정도는 아닌 건지 이렇게 구분하기가 사실 어렵죠. 일반인 분들 입장에서는. 그러다 보니까 안면마비가 결국 걸리게 되고, 걸린 다음 이에야 아, 후회하는 분들이 많다는 거죠. 결국 입이 돌아가요. 눈이 안 감겨요. 국물을 막 흘려요. 이런 증상이 생기고 나서 친구 만나기 너무 불편하고, 밖에 나가서 사람 만나기 싫고, 또 여자분들은 남자친구 만나는 게 또 스트레스 받고, 이제 그때부터는 무조건 어떤 바쁜 일이 있어도, 그전에는 그렇게 바빴던 분들이 그렇게 바빴던 것보다 이게 더 큰 문제가 되니까 그때는 모든 바쁜 일을 뒤로 제치고 열심히 치료하십니다. 근데 귀뒤가 내가 아팠을 때 그때 딱 전조증상에서 치료를 딱 받았으면 당연히 이런 문제도 없고, 또 치료도 빨리 됐을 거고, 치료 비용도 안면마비가 온 이후에 치료비의 십분의 일도 안 되는 그런 그 경제적으로 이거를 해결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. 자, 그러면 저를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. 제가 이제 한의사잖아요. 그럼 이제 쟤를 예를 들어서 얘기할 때 제가 한 일주일 정도 귀뒤가 아파요. 그러면 제가 어떤 생각을 하겠어요? 뭐지? 이거 내가 지금 치과 문제 있나? 아, 아니네. 없네. 귀에 뭐 염증 생겼나? 아, 아니네. 목 디스크 있나? 확인해 봤더니 아니네. 그러면 이런 문제가 없으면 어, 안면마비 전조 증상일 확률이 조금 높겠는데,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뭘 보겠어요? 그 다음에는 제 몸을 이제 보는 거예요. 어, 내 몸의 지금 상태가 어떻지? 이제 예를 들어서 어, 내가 지금 속쓰림 위험 증상이 있, 있네. 신경 쓰면 요즘에 계속 뭐 한 이, 삼 주 배 아프고 설사했네. 신경성 장염에 증상이 좀 있네. 또 요즘에 아우, 막 한 달 내내 막 힘든 일이 있다 보니까 밤에 잘 못 자네. 수면 장애가 있네. 그리고 아우, 최근 한두 달, 두세 달 계속 피곤해, 피곤해. 만성 피로가 많이 이제 쌓여 있네.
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는 거죠. 그 정도 되면 어 이렇다면은 나의 몸의 전반적인 상태가 꽤 안 좋은 쪽이죠. 그러면서 내가 귀 뒤가 아프네? 그러면 안면마비로 넘어갈 점수는 꽤 높아지는 거예요. 그러면 제가 이제 의료인이니까 어떻게 생각하겠어요? 어, 이거 안면마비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내 몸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겠어요? 아니면 바쁜 일 있다고 해서 뒤로 미루겠어요? 절대 바쁜 일 있다고 이거 해결하는데 뒤로 미루는 일이 없겠죠. 그러다 보면 중요한 약속이 있다도 있어도 너무 피곤하고 힘든데 가겠어요? 안 가겠어요? 아, 미안하다. 나 오늘 몸이 너무 안 좋아서 못 간다. 미안하다 그러고 안 갑니다. 그리고 집에 가서 쉬죠. 그 다음에 뭐 이제 당연히 한의사니까 한약, 한약이나 이런 거 먹고 컨디션 회복하고 이런 쪽에 이제 올인을 하겠죠. 또 침치료도 이제 제가 저한테 침을 놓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침치료도 하고 이러면서 휴식을 잘 취하면서 내 생활 습관의 문제가 뭐지 하면서 문제 있는 거를 일단은 해결을 하겠죠. 너무 늦게 자? 그럼 열 시나 열한 시에 잠이 안 와도 눈 감고 가수면이라도 취하는 거예요. 그리고 괜히 막 날이 추운데 비 오는데 밖에 나가 있는 것도 안 하는 거죠. 그래서 결국 열심히 내 몸에 올인을 해서 이 주, 삼 주 후에 이제 귀의 통증이 없어졌어요. 그러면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겠어요? 아, 다행히 이게 안면마비로 안 넘어가고 해결이 됐네. 그래서 예방이 됐네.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. 일단 이 귀 뒤에 통증이 온다라고 한다면 무조건 안면마비의 전조 증상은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. 그래서 아, 여러분이 한쪽의 귀 뒤에 통증이 이렇게 꽤 오랫동안 가, 뒤통수 이 한쪽에 통증이 오랫동안 가, 그렇다면 최소한 이런 증상이 없어질 때까지는 가능하시면 예방적인 차원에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. 네, 춘박사 이유준 원장이었고요. 오늘은 안면마비 전조 증상이 있을 때 치료를 꼭 해야 한다라는 내용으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